일본어는 진짜 잘 해야지 약간 이런 느낌이었고 한국어는 그래도 해야지. <laughs> 이런 느낌이었어요. 그래도 해야지 어쩌겠어. 그래도 해야지. <laughs> 해내야지. 해내야지였습니다. 해내야지. 이겨내야한다. <laughs> 애썼다. <laughs> 히삐 그래도 사야지. <laughs> 어이어이어이어이어이. <laughs> 어허, 그래도 사야지라니. <laughs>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거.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? <laughs> 서로 힘냈잖아. 뭐 그렇기는 하죠. 서로 힘내기는 했죠. <laughs> 그래도 사야지. 열심히 했는데. <laughs>